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어, 오늘 모세가 어, 가나안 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서편으로 어, 약속의 땅을 진군하러 들어갈 때 꼭 알아야 될 것을 미리 말씀합니다. 일단 들어가면 말씀이 귀에 잘 안 들어오고 또 잊어버리게 되기 때문에 미리 들어가기 전에 준비 자세로 또 몸 푸는 자세로 이 말씀을 듣게 하려고 앉혀놓고 신신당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를 하면서 또 이제 오늘은 이제 법을 지켜야 되는데 에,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생활 속에서 어떻게 적응을 해야 되는가 하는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절에 보면 어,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말씀이다. 우리 성경이 뭐냐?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말씀이 성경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어, 백성들에게 가르치라고 주신 말씀이고, 또 그 말씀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꼭 해야 되는 명령이고, 어, 또 그리고 늘 그걸 기준으로 어, 생활하는 패턴, 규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다른 외, 외부에는 없는 법이 되는 것이죠. 어, 법도고 규례고 명령이고 그런 게입니다. 근데 이것은 어, 지금 현재는 지금 크게 사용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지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낳고 그 후손들이 쭉 내려갈 때 이 법으로 지켜야지 산다. 그렇지 않으면 금방 망하게 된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에서 지켜야 할 말씀인데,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 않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런 뜻이 아니라 육신으로 있는 동안에 지켜야 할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육신으로 있을 때에 이 말씀을 지키면 죽지 아니하고 영생한다는 말씀이죠. 그 말씀이 예수님에게 와서 그렇게 들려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 절을 읽을 때는 육신으로 있는 동안에 말씀을 떠나지 말고 있어야 장수하게 되고 영생하게 된다. 그 말로 읽어야 되는 것이죠. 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켜 하기 위하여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장 오래 살게 하려고 이 말씀을 준다 하는 것은 어, 그때 당시에 그 오래 사는 것이 복이고 오래 사는 것이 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이 오셔서 어, 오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안 죽는 게 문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예수님이 와서 이 성경을 읽을 때, 아, 이렇게 우리가 오래 살기를 위해서 애썼던 그 후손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죽지 않는 것으로 어, 우리가 신앙을 가지게 됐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은 나만 지키는 게 아니고 어, 아들이 지켜야 되고 손자가 지켜야 되고 영원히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지키는 것 중에서 말씀, 성경, 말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그 말씀이 읽혀지고 들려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는 말씀을 가르쳐주고 어, 계속해서 어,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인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오래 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는 예수님 시대에 와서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 사람이 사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천국이고 어, 영생에 에, 영생할 수 있는 곳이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영생만 한다고 해서 안 죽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복을 받아야 돼요. 어, 그러니까 어, 우리는 그냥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복된 날이 오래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리스 신화에도 보면 그 어, 오래 살기만 늘 어, 청구를 했더니 고통 속에서 살게 함으로써 그게 잘못된 청구가 된 것처럼 우리는 복과 장수가 같이 있어서 어, 돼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 들으면 자유하게 되고 영생하게 된다 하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죠. 삼 절 읽어볼게요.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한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그래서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신신당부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듣기 싫어해요. 그래서 성경을 신명기를 중간쯤 읽다가 안 읽어요. 그게 우리 악한 성질이죠. 아버지가 얘기를 합니다. 또 한다, 또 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거를 아버지는 다르게 얘기합니다. 앞에 얘기했는 거하고 똑같이 억양으로 똑같은 말을 하지만 아버지는 새롭게 얘기합니다. 니는 그때는 그랬지만 오늘 아침에는 당일이 아니냐. 그러니까 당일이니까 당일날 내가 또 한 번 더 얘기한다. 이렇게 계속 의미를 달리해서 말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듣기 싫어합니다.
학생들이 말을 안 들으면 휴대폰을 엎어놓으세요, 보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하나도 안 듣습니다. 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 안 듣나? 안 들리나? 그럼 나한테 반항하는 거가 도대체 뭐가? 근데 실제로 그 사람, 그 학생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럼 뭐, 그 휴대폰 안 보면 되는 거지. 그리고 또 휴대폰 보는 게 무슨 죄냐? 그리고 전혀 양심의 가책 같은 거는 없고 안 듣는 거죠. 그럼 이 수업하려고 하는 교수 입장에서는 그 휴대폰이 시선을 빼앗아가고 정신을 빼앗아가고 다 빼앗아가니까 엎어놓기만 하면 그래도 그 수업의 효과가 있을 텐데 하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말하지만, 그 듣는 사람은 잔소리로 들리고 그 수업이 싫고 계속 얘기하면 수업이 안 들어오고 계속 그렇게 하면 그 강좌를 듣지도 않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이상한 길로 가는 이상한 나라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신명기는 듣기 싫은 말씀, 힘든 말씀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의 백성은 내 말씀을, 내 말을 듣고 행해라. 그리고 복을 받으라. 복을 받으라고 그러니까 복을 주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그러는데, 이 말씀이 들을 때마다 기쁨이 되고, 아유, 아침에 잊어버릴 뻔했는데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게 은혜가 되잖아요. 은혜의 삶이 그게 복이지 무슨 다른 복이 뭐가 있겠습니까? 뭐가 내한테 많이 있으면 복입니까? 많이 없어도 많이 있는 것보다 더 기쁘면 그게 복이잖아요. 그게 복, 그 복을 받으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행하면 복이 된, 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장수하게 될 때 조상에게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낙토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오랫동안 살 뿐만 아니라 크게 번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어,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자손을 주겠다 할 때 축복한 상태에서 그 얘기를 합니다. 뭐 고난이 이 상태에서 이집트로 이사 가는 상태에서 마누라를 뺏기는 그런 어려운 상태에서 네 자녀가 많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 그거는 안 되지만, 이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어, 아무 문제가 없어서 상속해 줄 사람이 없어서 종에게 상속을 하려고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데리고 나가서 네 몸에서 난 씨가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오늘 이스라엘의 말씀을 들으면 그 약속을 우리들에게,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고 우리의 후손이 그와 같이 많이 번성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을 우리에게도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유일신이라는 거예요. 유일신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 신약만 가지고 예수를 믿다가 어, 갑자기 유대인도 유일신을 얘기하고 무슬림도 유일신을 얘기하니까 아 그게 그, 그 사람들 유일신, 유일신 그러면 둘이 얘기하면 누구 말이 맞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너무 답답하죠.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됩니까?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진리를 눈으로 보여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믿는 것은 오직 믿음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지 뭐 비교해보고 팩트가 어 가지고 묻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됩니까? 근데 사실 성경을 읽어보니까 그 유대교에서 예수교가 탄생했으니까 그 같은 하나님이었는데 그것이 예수님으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으니까 유대교에서 예수교가 돼버리고 예수를 안 믿으니까 유대교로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근데 무슬림은 예수가 오시고 육백 년 뒤에 생긴 건데 그 어, 이스마엘의 후손 이삭의 형, 아, 저, 어, 어, 그 이삭의 형 이스마엘이 이 이집트 종의 자녀였는데 그 아브라함이 낳은 이집트 종의 자녀가 그 아랍 땅에서 살고 있을 때 음, 이, 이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어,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 세력이 커지면서 그 아랍과 대치함으로써 결국은 어, 무슬림은 무슬림이 성장하게 되는 촉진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무슬림은 엄청 큰 종교의 세력을 불리면서 어, 무슬림으로 탄생하게 되는데, 그것 또한 우리가 믿는 유일신, 다시 말해서 모세 오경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예수를 믿느냐, 무하마드를 믿느냐, 그 둘 다 안 믿느냐에 따라서 세계의 유일신을 가진 종교가 탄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다른 종교들도 자기 신을 제일 유일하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비교할 수 있습니까? 어, 그것은 어, 아는 것이죠. 아는 것이. 어디를 많이 알고 있느냐. 기독교를 많이 알면 기독교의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고 불교의 하, 불, 부처가 유일한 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또한 그 사람들의 입장 신앙에서 그것을 우리가 거부할 수는 없는 거지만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분명하게 말하는데 부처도 만들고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든 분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어, 그것이 그, 그 하나님을 만든 하나님이 있다고 말할 것 같으면 우리는 또 그게 진짜 하나님이 맞겠죠. 그러나 우리는 절대로 그런 하나님이 있을 수 없다고 믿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십, 그 구 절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명령을 합니다. 우리가 음, 그 열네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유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오 절에 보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뭐 찬송가에도 나오고요. 우리 늘 부르는 말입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라 그겁니다. 뭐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면 어 그게 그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하나님이 생각나면 다시 하나님 음, 제일로 돌아와야 되는 게 마음을 다하는 것이고요. 뜻을 다하는 것은 내 목적이 내가 잘 사는 게 목적이냐, 내가 더 오래 사는 게 목적이냐, 내가 남에게 칭찬받는 게 목적이냐, 남을 이끌고 가는 리더를 하는 것이 목적이냐, 그 목적이 이 나를 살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 따라 사는 삶을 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 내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요. 힘을 다하라는 것은 마음과 뜻 이외에 남은 에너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리고 또 남은 게 있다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쏟아부어라, 그런 겁니다. 이 세 가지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과 나는 어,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그 하나님만 볼 수 있는 그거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해놓고 왜 사랑하라고 했습니까? 그 경외하는 것도 사랑 속에 들어가는 거지만 두려워하는 거죠. 경외는 하나님의 능력을 두려워하고 권능을 두려워하고 그 아버지를 두려워하는 거죠. 그렇지만 아버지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 사랑하라는 아, 어, 히브리어로 어, 아, 아헤브인데요. 그 경외하라, 좋아하라, 찾으라, 부르짖으라 그런 말이죠. 우리는 어, 어, 사랑하는 애인을 어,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어, 사랑하는 마누라를 같이 있어도 음, 찾고 찾게 되고 뭐 이런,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을 어, 늘 궁금해하고 그리고 또 어, 엄마를 찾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늘 그렇게 불러라 그런 말이지. 육 절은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오늘이라는 단어가 중요하죠. 이 오늘이라는 것은 삼천 년 전에 이, 이 모세가 말할 때 이, 이때도 오늘이지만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오늘도 오늘이고요. 이 후손에게 이 성경을 주면 그 후손들이 읽을 그날도 오늘이 됩니다. 그 속에 하나님이 늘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야 할 일을 또 칠 절에 얘기하죠. 같이 읽습니다. 네 자녀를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강론하라는 것은 해석하고 번역하고 적용하고 서로 나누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밥 먹으면서 뭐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경직되게 가르치라는 것이 아니라 어, 그런 말씀이 딱 생각이 났다. 니는 어떻게 생각났더냐. 뭐 이렇게 요 정도로 그리고 나누는 거고요. 또 그거는 이런 거야 라고 적용을 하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살아라는 거죠. 부지런히 가르치며 기회 있을 때마다 가, 잊지 말고 어, 일, 일 계명이 이거야, 이 계명은 이거야, 삼 계명이 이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르치는 거죠. 그리고 길을 갈 때든지 어, 아들이 어디로 먼 길을 간다 그러면 그냥 잘 가라 이러지 말고 앉혀놓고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잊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이 저기 어, 여기서 앉아 있을 때라는 것은 평안할 때, 평, 우리가 평안할 때 고스톱 치는데 평안할 때도 성경 펴놓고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집사님 중에 모친상을 당했는데 갔더니 이제 뭐 곡하는 소리도 안 들리고 뭐 무슨 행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앉아가지고 계속 찬송만 부르고 어 그렇게 했는데 잘한 거입니다. 그렇게 음 자꾸 말씀만 보고 또 찬송 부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앉아 있을 때 해야 할 일이죠. 어, 그 평안할 때 해야 할 일이죠. 그 다음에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날 때도, 어, 그러니까 안식하러 들어갈 때도 말씀을 들고 들어가고 안식이 끝나고 이제 일하러 나올 때도 하나님이 이 말씀이 뭔가 뜻이 뭔가 어, 그렇게 말씀 속에서 살아라 그럽니다. 어, 팔 절을 읽어봅니다. 너는 그, 그것을 네 손목에 매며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이 손목에 매서 기호로 삼으라는 것은 이 손이 어떤 행위를 할 때 그 손목에 말씀이 있다면 그 손에 하는 행위가 어, 어긋나지 않을 겁니다. 바른 길로 어, 인도할 겁니다. 혹 그것이 살인으로 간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 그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을 겁니다. 이 미간에 붙이라는 뜻은 그 남이 보면 어, 생각나도록 하라는 거예요. 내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가지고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도와주면 그건 굉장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간에 붙이는 것은 내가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이, 나도 물론 미간을 만진다면은 생각나겠지만 상대방이 봐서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어, 말하고 또 그것을 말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그, 그 사람이 나를 보는 것에 대해서 또 내가 또 사, 거울로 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처럼 거울이 발달됐을 때도 거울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말씀을 어, 붙여가지고 있구나. 내가 어, 이건 표로 삼으라고 그랬어요. 내가 말씀대로 해야 되는구나. 거울을 보면 생각나지만 지금 거울이 없더라도 상대방이 나를 미간에 붙어있는 말씀을 음, 이야기해 주니까 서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구 절 읽어봅니다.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문설주에다 기록하는 거는 들어가고 나가고 화장실 갈 때도 나오고 집에 잘, 자러 들어갈 때도 들어가는 게 문설주인데 늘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바깥 문에도 기록하라고 했어요. 대문에다가 이제 기록하라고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여호와의 집입니다. 그러니까 바깥 사람이 봤을 때 아, 여기는 말씀이 있는 집이구나. 그걸 알 수 있도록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음, 하나님과 함께 동거하게 한다고 문설, 문설주에다 붙이게 되는데 이, 그 문설주는 이 가로로 간 거는 인방이라고 그러고 이 세워진 게 문설주라고 그러는데 실제로 그 유대인들은 아직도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을 하고 문에 들어가는 문 입구에 이렇게 이 이런 대롱으로 되어 있는 통이 뚜껑이 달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가 있냐? 그래 하나님 말씀을 거기다 적어 넣어놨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어, 우리도 집에다가 이제 문에다가 어, 이, 이 집은 여, 어, 주인이 예수님이다라고 붙여놓지만 늘 그다 붙여놓으니까 어, 본인은 몰라요. 정작 그게 있는지 없는지. 이 집에 늘 이사 갈 때 붙여놨는 게 계속 있으니까 읽어보지도 안 하고. 그런데 손님들이 와서 어, 일하러 온 사람이 어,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교회 다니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이고, 다 알죠. 보니까 그 성경 말씀이 쓰여져 있는 게 거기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줄 알게 되는데 그런 게 하나씩 붙어 있어야 돼. 문에 문에 붙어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또 그 말씀을 한번 보게 되고 이렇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어, 우리는 음, 예수 믿는 것을 남에게 보여주면서 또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예수를 믿고 어, 그렇게 해서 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어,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꾸 어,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성경 보고 싶어하고 나누고 싶어하고 남에게 문자 보내고 싶어하고 그런 어, 기독교의 삶을 어, 사시는 축복받는 음, 축복받기를 바랍니다.
어,